무고한 많은 자들을 간첩으로 몰아, 빨갱이로 몰아 억울하게 파멸시켰습니다. 그 기획에 말려들어 인생이 파멸되어버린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사이코패스 살인마 못지않은 잔혹한 피해를 당했다고 평가할 만큼 처참합니다. 그런데 사실 그 당시 그분들을 파멸로 이끌었던 검찰, 판사 등의 공무원들이 과연 사이코패스와 같은 내재된 악을 선천적으로 갖고 태어났을까요? 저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그들은 그 시대의 후진성을 그대로 안고 별 생각 없이 주어진 자기 일을 했을 뿐입니다. 그분들의 잘못은 마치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 그러했던 것처럼 한 번쯤 생각해 볼 수도 있었던 인간성의 기준을 본인의 행위에 적용시켜보지 못했던 그 무신경함에 있습니다. 이건 누가 봐도 명백히 악한 행위이지만 이 시대가 허용한 법률의 이름으로 허용되리라 라고 속편히 생각해버렸던 그 안일함이 그들의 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분들은